UPERFECT 컴퓨터 디스플레이 모니터, 노트북 PC 맥 폰 PS5 게임 콘솔용 킥 스탠드 포함, 2K QHD 1440p 100% sRGB IPS 화면, 22인치, 22만 230원, 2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UPERFECT 컴퓨터 디스플레이 모니터, 노트북 PC 맥 폰 PS5 게임 콘솔용 킥 스탠드 포함, 2K QHD 1440p 100% sRGB IPS 화면, 22인치, 22만 230원, 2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UPERFECT 컴퓨터 디스플레이 모니터, 노트북 PC 맥 폰 PS5 게임 콘솔용 킥 스탠드 포함, 2K QHD 1440p 100% sRGB IPS 화면, 22인치, 22만 230원, 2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UPERFECT 컴퓨터 디스플레이 모니터, 노트북 PC 맥 폰 PS5 게임 콘솔용 킥 스탠드 포함, 2K QHD 1440p 100% sRGB IPS 화면, 22인치,